와, 여러분 방금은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소리 질러주셨어요. 맞죠? 아, 제정신이 아니라 맨정신. 아, 죄송해요. <laughs> 그거랑 한 글자 차이인데 그죠? 되게 다르네요.
지금 보니까 볼터치를 과하게 하신 건지 아니면 술을 드셔서 볼이 빨개지신 건지 모르겠는데 술 드셨어요.
더워서.
더워서. 술을 내가 여기서 가장 많이 먹었다 손. 얼마나 드셨어요? 네?
불굴의 정신으로 먹었다고요? 뭐라고요? 몰골로는 오늘 제일 많이 마셨다. 아, 그 다들 같은 마음일 거예요.
아,
네네. 또. 몇 잔 드셨어요? 거기 키 크신 남자분 손목에 어제 클럽에 다녀오신 것 같은 그런 모양새를 하고 계시는.
얼마나 드셨어요?
10병 드셨대요. 10병이요?
말도 안 돼.
30병이요? 아, 저렇게 정말 맨정신이 아닌 것처럼 거짓말을 하시네.
네.
네. 또 있으신가요?
여기 핑크 색깔 옷 입은 언니신가? 얼마나 드셨어요? APINK 사랑하는 만큼 드셨대요. 아, 네, 저번 소주 한 잔도 못 드신답니다.
아하. <laughs> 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저희 응원해주시고 또 여기 축제를 즐기러 와주셨는데요. 솔직히 너무 과도한 음주는 좋지 않으니 네, 참이슬에서 좋아할 정도로만 과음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이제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좀 분위기 좀 올라간 것 같나요? 또 이번 곡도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건가요? 네, 다음 곡은 저희 LOVE라는 곡인데요. 네, LOVE가 나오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더욱 즐거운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LOVE와 미스터 츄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하영 APINK 영원히 사랑해, 영원히 함께해, 영원히 우리는 APINK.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대단합니다. 뭐, 아까 저는 낮부터 있었는데, APINK 분들 오시고 나서 정말 아까보다 두 배는 많은 분들이 지금 객석에서, 예, 주셨습니다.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2019 이슬라이브페스티벌 관객분들을 위해 정식으로 단체 인사 한 번과 개인 인사 한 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APINK 리더 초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PINK의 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PINK 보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PINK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APINK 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APINK 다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네. 오늘 우리 또 APINK 분들 위해서 또 APINK 팬클럽이죠. 네, 판다분들도 오시고, 자, 그리고 또 APINK 보러 오기 위해서 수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예.
네.
와.
감사 인사를 우리 초롱 씨가 대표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음주 가무가 공존하는 곳에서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이것만큼 좋은 축제가 어디 있습니까?
아, 좋아요.
그쵸?
합법적이잖아요.
그쵸, 그쵸. 이렇게 좋은 자리에 저희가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같이 이렇게 행복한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또 눈을 맞추면서 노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네, 너무 좋아요.
오늘 끝까지 안전하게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 에이핑크가 올해 데뷔가 8년 차잖아요. 네.
네.
정말 수많은 히트곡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그 이슬라이브에서 보여주셨던 그 파이브가 정말 대박이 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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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네.
네.
감사합니다.
원래 그렇게 흥이 많으세요, 보미 씨?
아, <laughs> 네, 저희 멤버들이 다 원래도 흥이 많은데 그때는 또 참이슬이 조금 들어가니까 또 편안해지고 이래서 더 즐겁게 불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하.
아, 그리고 영상에서 보면 특히나 저 은지 씨가 참이슬을 병째로 나발을 <laughs> 드셨는데, 네.
네. 네. <laughs> 네.
병째로 드셨는데,
네. 네. 그 뒤로 저한테 팬분들이 저한테 제가 아, 저 술 잘 못 마셔요.
네네.
없어서 못 마셔요. 이런 멘트를 저한테 만들어 주셔가지고 네, 술 잘 없어서 못 먹는 이미지가 생겨버렸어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아, 그럼 혹시나 그 6분 중에서 술을 가장 잘 마시는 멤버가 누구죠?
은지랑 하영이?
아하, 네.
막내랑,
은지 씨랑 하영 씨.
네.
네, 술 잘 마셔요.
하영이는 거의,
네.
잘 못 마시는데?
네.
아.
하영이는 소주.
아, 하영이 은근히 못 마셔. 못 마셔요, 하영이.
아, 이게
아, 안 좋은 추억이
네.
말이죠.
하영이.
떠오르긴 하는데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멤버들이랑 있으면 정신 차리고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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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로 있을 때는 좀 정신 차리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멤버들 앞에서 실수하면 방송에서 얘기하니까.
네.
근데 <laughs> 개개인으로 이렇게 한 명씩 마실 때는 좀 약해지더라고요.
네. 네, 많이 약하시더라고요.
예.
네, 다음 질문이 에피소드였는데, 네.
네.
그냥 알아서 그냥 다 대답해 주시네요.
네네네.
네.
네, 정말 솔직한 답변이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이슬라이브 페스티벌만의 그 질문이 있는데요. 네, 양자택일입니다.
네.
아하.
네.
각자 그 마이크에 대시고
네.
네.
자기가 어느 쪽인지 하나, 둘, 셋 한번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자, 나는 숙취 없는 깨끗한 다음 날을 위해 소주만 마신다. 아니면 자, 치킨도 반반이 대세죠. 나는 소맥으로 마신다. 자, 하나, 둘, 셋.
소맥!
소맥.
잠깐만, 소주만 하신 분이 누구죠? 저 두 분 소주만 하시고 나머지는 소맥.
저희가 술을 사실 잘 못해가지고 네, 아직 이제 조금 타먹어야지 조금 마실 수 있어요.
네. 네. 아, 자.
저기 A 누구예요? A 누굽니까?
자, 그러면은 여섯 분이 이렇게, 아, 저 네 분이 소맥을 즐기시는데, 소맥 담당은 누구죠?
네. 대체로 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아, 은지 씨가.
네네네네네네.
네.
네네네.
네. 자, 그럼 다음 질문입니다. 네. 술을 마시는 나만의 방법이 있다면, 자, 인생은 직진이다. 원샷파. 아니면 천천히 즐겁게 음미한다. 음미파. 자, 하나, 둘, 셋.
원샷.
은미파!
네? 다시. 하나, 둘, 셋.
원샷.
은미파!
아, 왜 이렇게 갈리죠? 네.
네. 어렵게 8년 차로 이끌어 왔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오늘 이런 질문들이 사실은 또 우리 걸그룹분들에게 좀 신뢰가 될 수 있지만, 네?
왜요? 왜요?
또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네.
아, 다 성인이라서 괜찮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자.
네. 저희 조금만 앞으로 갈까요?
조금만? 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조금만, 네. 근데 이제 인터뷰 끝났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끝이 나서
아, 유감이네요.
오빠 뭐 사담으로 물어볼 건 없으세요?
네.
사담으로
네.
사담으로.
몇 시에 네.
오빠는 그러면 직진 파세요? 아니면 우회전 파세요?
은미파.
저는 직진파죠. 네.
아하. 아, 그렇구나.
자, 그 여섯 분 중에 <laughs> 술을 마시면 마지막까지 남는 멤버.
아, 다, 그래요?
남주. 남주. 뭐 잘 못 먹어도 끝까지 있어요.
남주 씨. 아, 네.
네. 아, 왜요? 그런 안 좋은 거예요?
아니요.
<laughs> 네.
반칙이죠. 네.
아, 반칙.
네.
<laughs>
반칙이죠.
왜 반칙이에요?
아니, 안 마시고 끝까지 흥 넘치게 있죠.
네.
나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옆 사람 약간 부추기는 그런.
네. 흥이 제일 많은 멤버가.
봄이랑 남주.
아, 두 분씩.
봄 언니는 술을 안 마셔도 마신 것처럼 잘 놀 수 있어요.
네. 와. 와, 아, 너무 감사드린 게, 질문이 끝나는데도 이렇게, 본인들이 더 여러분들 잊고 싶어서.
네. <laughs> 아, 되게, 아니, 잠깐만요.
아, 시끄러워요?
왜 되게 싫은 표정이지?
우리 시끄러워요?
왜 되게 싫으신 표정이에요?
저 너무 좋죠, 저는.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진짜예요, 진짜요.
아, 정말요?
네.
아니, 솔직히 오늘 너무 재밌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네.
재밌죠?
아, 저는 솔직히 무대 하면서 여기 앞에 병 몇 번 있을 줄 알았어요.
아,
저 이런 문란한 게 아니라.
없더라고요. 그 여기 새로 나온 저기 저 맥주도 있는데 저것도 없고.
그렇게 했다가 이제 실수하는 가수분들이 좀 계셔서, 저희가 오늘
아, 네,
아, 네.
사전에 차단을 했습니다. 네.
아쉽네요.
가시기 전에 그냥 옷 편하게 갈아입고 모자 쓰고 여기 포장마차가 많이 있어요. 좀 즐기다 가시는 것도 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솔직하게 대답해 주시고 오늘 2019 이슬 라이브 페스티벌을 꾸며주신 우리 에이핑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막 진짜 덥고 막 그랬는데 지금 괜찮죠? 네, 지금 물도 이제 다시 수급.